자, 오늘은 광배근 운동 중에서 lat pulldown과 함께 양대 산맥인 시티드로우, 다른 말로 롱 풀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두껍고 큼직한 등판을 만드는데 최고의 운동이죠. 그런데 이 운동 방식도 사람마다 다르고 심지어 보디빌더들도 이 롱 풀을 하는 자세가 제각각 다릅니다. 모두 자기가 맞다고 하는데 사실 모두 정답입니다. 왜일까요? 등의 어느 부위를 타격할 것인지에 따라 자세가 달라지기 때문입니다. 롱 풀은 상체의 움직임과 팔꿈치의 궤적 딱 두 가지만 알아두시면 되는데요. 이에 따라 같은 등이어도 타격할 수 있는 부위가 조금씩 달라지게 됩니다. 자, 우선 여러분이 광배근을 키우는 게 목적이라고 합시다. 그렇다면 광배근이 어떨 때 활성화되는지 알아야겠죠. 광배근은 보통 팔을 앞으로 나란히 해서 아래로 내리는 동작, 옆으로 나란히 해서 아래로 내리는 동작에서 가장 많이 활성화가 됩니다. 특히 앞에서 내리는 동작에서 가장 큰 힘을 내는데요. 이 움직임을 본따 만들어진 유일한 광배근 고립 운동이 바로 arm pulldown이죠. Arm pulldown 수행 장면을 보면 팔꿈치가 앞쪽에서 몸통으로 붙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시티드 로우도 마찬가지입니다. 헬스장에 가서 롱 풀을 당기려고 가보면 뉴트럴 그립이 설치되어 있는 경우가 많죠. Parallel 그립이라고도 하는데 실제 보디빌더들도 이 그립을 가장 많이 사용하기도 하고요. 이는 광배근 본연의 기능을 가장 극대화하기 위한 형태이기 때문입니다. 그립이 좁을수록, 그리고 뉴트럴 그립을 잡으면 자연스럽게 팔이 외회전되기 때문에 팔꿈치는 몸쪽으로 붙게 됩니다. 이 상태에서 상체를 최대한 고정해둔 채 옆구리 쪽으로 당겨주는 겁니다. 견갑골의 움직임은 지나치게 크게 가져가지 않는 게 중요한데요. 롱 풀을 할 때 가장 많이 하는 실수가 팔을 당길 때 어깨를 뒤로 당기면서 수축하려는 겁니다. 광배근의 기능 중 견갑을 움직이는 기능은 없는데 말이죠. 광배근을 늘려주는 동작에서는 견갑을 앞으로 빼서 늘려주는 게 아니라 팔만 최대한 앞으로 보내서 쫀쫀하게 신장시키는 거고요. 반대로 당길 땐 견갑은 처음부터 최대한 고정시킨 채 팔만을 이용해 아랫배 방향으로 당겨주시면 됩니다. 상체의 움직임은 어떨까요? 아예 없긴 어렵습니다. 중량이 올라가면 자연스럽게 흉추의 움직임에 따라 상체의 앞뒤 움직임도 나타날 수 있죠. 다만 상체가 앞뒤로 왔다 갔다 하는 건 광배근의 컨트롤이 가능하다는 전제 하에서입니다. 광배근의 긴장을 놓지 않으면서 늘리고 당겨낼 수 있을 때에 해당되는 거죠. 컨트롤이 되지 않는다면 당길 때 상체가 뒤로 많이 기울어지면서 등 상부 쪽으로 자극이 많이 빠지게 됩니다. 이런 경우 차라리 중량을 낮추고 상체를 고정해두는 연습을 먼저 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광배근 운동 방식이 이렇다면 등 중상부까지 동시에 타겟팅하는 롱 풀은 어떤 자세로 해야 할까요? 이 경우 견갑을 사용합니다. 견갑을 움직이는 동작은 중하부 승모근, 즉 등의 중앙부와 능형근 등의 기능이기 때문이죠. 또한 상체의 움직임이 광배를 타겟팅하는 롱 풀 형태보다 더 많은 편인데 가슴을 열고 상체를 뒤로 당겨줄 때 자연스럽게 등 상부 쪽으로 자극이 빠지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립 같은 경우도 narrow 그립보다는 미디움 그립 혹은 맷 그립을 사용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는 자연스럽게 팔꿈치가 벌어지게 함으로써 팔꿈치를 앞으로 나란히 상태에서 옆으로 벌리는 기능을 하는 후면 삼각근과 견갑을 뒤로 당겨내는 기능인 중하부 승모근을 사용하게 만들어줍니다. 사실 이런 형태는 어깨의 가동성에 따라 잘 되시는 분들도 있고 안 되시는 분들도 있으실 건데 체형이나 유연성에 따라 가동 범위가 다를 수 있는 겁니다. 즉 무조건 끝까지 당길 것이 아니라 당길 때 어깨가 말리지 않는 선에서 최대한의 가동 범위가 내 가동 범위인 겁니다. 등 중상부를 타겟으로 운동할 땐 명치 쪽으로 당겨내는 경우가 많고요. 어깨 유연성이 확보되어야 원활히 수행 가능하므로 처음엔 가동 범위를 제한하고 견갑골 스트레칭도 많이 한 후 진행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롱 풀은 다른 운동에 비해 비교적 앉은 자세에서 안정적으로 하체를 고정하고 강하게 지지해둔 상태에서 자극을 먹여줄 수 있기 때문에 가장 기본적이면서도 효과적인 등 운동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초보자부터 고급자까지 모두가 즐겨하는 운동이죠. 특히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견갑을 뒤로 모아주는 중하부 승모근의 발달도 이끌어낼 수 있기 때문에 등이 굽었거나 round shoulder가 있으신 분들께도 개인적으로 지도할 때 꼭 가르치는 동작입니다. 헬스장에 다양한 그립들이 비치되어 있으니까요. 타겟 지점을 매번 다르게 해서 등을 골고루 털어보시면 균형 있는 등판의 발달에 아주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아 그리고 앞서 mat grip에 대해 말씀드렸는데 mat grip은 일반 그립에 비해 손가락을 걸어 당기기 때문에 팔의 개입을 줄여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우리가 thumbless grip, 즉 엄지를 빼둔 채 발을 잡아당기는 경우가 있는데 비슷한 원리죠. 마지막으로 꿀팁 하나 더. 롱 풀은 늘리는 동작과 수축하는 동작 모두 중요하기 때문에 늘릴 때는 비교적 천천히 놓아주면서 등 근육의 텐션감을 느끼고 당길 땐 자세가 무너지지 않는 선에서 강한 힘으로 당겨주는 게 중요하겠습니다. 광배근의 결 이미지를 먼저 봐두고 대각선으로 뻗어 올라가는 이 근섬유의 방향을 기억하면서 mind muscle connection을 먹여주시면 더욱 효과적으로 등 운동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팔이 아니라 팔꿈치가 내 몸에 붙는다는 생각으로 당겨주시면 주동근에 집중하는데 더 큰 도움을 받으실 수 있죠. 의외로 풀업이나 lat pulldown의 비중은 높으면서 시티드로우나 바벨 로우 같은 수평 운동의 비중은 낮게 가져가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러나 등은 팔을 앞에서 내리는 동작, 즉 굴곡 형태에서 가장 큰 힘을 낼 수 있다는 점을 생각해보면 이 수평 운동의 비중을 높게 가져가셔야 두껍고 큼직한 등 근육을 더욱 빠르게 만들 수 있으실 겁니다. 자, 랭킹닭컴에서 어제부터 딱 사 일 동안 역대급 반값 할인을 진행하고 있어 안내드립니다. 이것저것 쿠폰 붙여야 오십 퍼센트가 아니라 그냥 진짜로 오십 퍼센트 할인해서 팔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맛있닭 스팀 닭가슴살이 평소엔 삼만 천오백 원인데 반값 행사 기간엔 만 오천칠백오십 원이죠. 닭가슴살 소시지와 소야볶음밥, 스테이크와 훈제 닭가슴살 등 다양한 제품이 일별로 오픈되게 되고요. 특가 알림을 설정해 놓으시면 미리 알려줍니다. 이거 말고 이벤트를 하나 더 하고 있는데요. 단백질 음료 다들 많이 드시죠? 랭킹닭컴에서 업계 최초로 프로틴 최저가 보상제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최저 삼십삼 퍼센트부터 최대 오십사 퍼센트까지 프로틴어스나 랩노시 등 업계에서 유명한 프로틴 음료를 헐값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닭가슴살 식단 챙겨 먹기 어렵거나 바쁘신 분들은 이런 프로틴 음료를 중간중간 챙겨 드시는 것도 아주 좋은데요. 특히 프로틴 러쉬 같은 경우 조그만 한 팩에 이십이 그램 걸쭉해서 식사 대용으로 드시기 아주 좋고요. 랩노시 같은 경우 바나나, 초콜릿, 딸기, 커피 맛 이렇게 다양한 맛이 나와 있는데 편의점에서도 보셨을 겁니다. 한 병에 약 이십칠 그램의 단백질이 포함되어 있죠. 저당의 무지방, 고칼슘, 고식이섬유 음료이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식사 대용으로 더할 나위 없죠. 랭킹닭컴 회원이 아직 아니신 경우 H마드 추천인 코드로 가입해주시면 무료 배송과 할인 쿠폰팩까지 자동 지급이 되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